하지만 갈등이 심화된 진짜 이유는 언론을 통해 보도된 분량무죄 어필 여부였습니다. 이지훈 본인이 분량에 대해서 어필을 한 적이 없었다면서 무척이나 억울해했다고 합니다. 결국 당시 조윤정 대표에게 직접 찾아가서 사실관계를 다퉜다고 하는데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배우 이지훈이 드라마 스폰서 제작 발표에 불참합니다. 아니, 남자 주인공이 드라마에서 처음으로 만든 공식 석상에 불참한다? 너무나도 의아한 일입니다. 이후 나온 제작사 측의 공식 입장은 더더욱 고개를 갸웃거리게 만드는데요. 스폰서 측은 이지훈이 개인적인 일정 때문에 제작 발표에 참여하지 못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개인적인 일정 때문에 빠진다. 상당히 오래전부터 예정된 공식 석상이었기에 납득하기가 더욱 어렵습니다. 사실 이건 거의 뭐 이지훈을 더 욕먹이는 해명에 가깝습니다. 통상적으로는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불참 사유가 더해집니다. 예를 들면 가벼운 교통사고 났다 라든지 아니면 누군가가 아프다 라는 식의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지훈에 대해서는 개인적인 일정이라고만 적었을 뿐 어떤 사유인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배우로서 프로의식이 너무나도 결여됐다라는 비난을 면키 어려운 상황인데요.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당초 주연 배우로 발탁이 됐던 이지훈은 이번에 남자 이 번으로 밀렸습니다. 구자성이 그 자리를 대신해 주연으로 올라갔고 이지훈은 주연으로 발탁됐다가 조연으로 밀려버린 것입니다. 정리를 하자면 제작 발표에서도 빠지고 주연에서 조연으로 밀렸다는 건데 확실히 일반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취재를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문제가 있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지난해 말 일었던 갑질 논란을 의식해서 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취재를 해보니까 이 부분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내용이었습니다. 이지훈은 지난해 스폰서 촬영장에서 스태프들과 갈등을 빚으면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후에는 당초 해당 작품을 집필했던 박계영 작가의 폭로가 터져나왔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지훈이 자기 롤이 이렇게 없는데 관두겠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제작사 대표가 저보고 나가라고 무단해고를 했다. 배우가 자기 역할이 몇인 없다고 해서 대본을 전부 바꾸고 기존에 촬영했던 촬영분도 날렸다. 저뿐만 아니라 스태프들의 절반이 교체됐다. 바뀐 게 아니라 감독, 촬영감독, 조명감독 등 스태프들이 일방적으로 해고 통보를 받았다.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이 내용을 두고 박계영 작가와 곽계영 감독님을 비롯한 기존 제작진과 이지훈을 필두로 한 현 제작진 간의 진실 공방이 벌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 관련 녹취가 공개되기도 했었는데요.
안 한다는 거는 선우가 안 한다는 거 아니야. 이지훈. 못 믿겠다고 그러고 여기저기 난리를 친 거 아니야. 사실은 내가 감독님 이거 이수, 지훈이를 여기저기서 다 데려가야 되는데 내가 잡았다. 갑자기 전화 와서 자기 나한테 승훈이 한다고 그랬어요. 감독하고 전화 와서 그냥 안 하려고 이 새끼 땡깡 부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지. 그럼 너 내 선우 역할 해줄게. 그래서 사장님 이걸 뭐 엔딩을 다 바꿔자. 그래서 엔딩만 바꿔, 엔딩 바꿔갖고 대시도 안 하고 안 된다고 딱 말을 처음부터 하긴.
스폰서 제작사인 빅토리 조윤정 대표가 이지훈이 자신의 역할이 적다라고 말했다는 내용이 담긴 녹취였습니다. 이후 뜬금없이 박기영 작가가 이지훈에게 사과를 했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유야무야 정리가 된 사안이었는데요. 당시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박기영 작가는 결코 먼저 사과를 한 적이 없었습니다. 다만 이 드라마에 생계가 달린 스태프들을 고려해서 더 이상 문제 제기를 하진 않았는데요. 그리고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지훈은 주연에서 조연으로 밀렸고 급기야 제작 발표에도 나오지 못하게 됐습니다. 발단은 역시나 갑질 논란이 맞았습니다. 하지만 갈등이 심화된 진짜 이유는 언론을 통해 보도된 분량무죄 어필 여부였습니다. 이지훈 본인이 분량에 대해서 어필을 한 적이 없었다면서 무척이나 억울해했다고 합니다. 결국 당시 조윤정 대표에게 직접 찾아가서 사실관계를 다퉜다고 하는데요. 아니 왜 내가 하지도 않은 말이 나갔느냐라고 따졌다고 합니다. 상식적으로 제작사 대표가 배우가 하지도 않은 말을 작가에게 전할 수가 있습니까? 실질적으로 이후 대본 역시 이지훈 위주로 바뀌었고 기존의 촬영본 역시 모두 날렸습니다. 여러 가지로 납득하기 어려운 상황인데요. 더욱이 이 분량 문제로 인해 작가를 비롯해 감독과 조명감독까지 모두 잘렸습니다. 제작사 대표 입장에서는 황당할 노릇이었습니다. 당시 조윤정 씨는 스폰서의 제작사 대표이자 이지훈 소속사의 실질적인 대표였습니다. 이지훈 씨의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는 입장이었는데요. 발단이 된 분량 문제 때문에 작가를 비롯한 감독, 조명감독까지 모두 교체했고 이 과정에서 엄청난 역풍이 불었습니다. 결국 이 문제로 인해서 조 대표와 당시 잘렸던 제작진 간의 소송으로까지 번진 상태인데요. 이와 같은 사실관계 다툼은 이후 감정싸움으로까지 번지면서 양측의 관계는 급속도로 나빠졌다고 합니다. 현장의 한 관계자는 당시 이지훈과 조윤정 대표 간의 고송이 오고 간 것으로 안다라고 전해왔습니다. 당시 감정싸움을 계기로 이지훈의 전속계약 문제까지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결국 제작사 측은 이지훈에게 제작 발표에 나오지 말라라고 통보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비단 감정적인 문제가 배경에 있지만은 않았습니다. 제작사 입장에서도 갑질 논란이 있었던 배우를 공식 석상에 세우기는 부담스러운 상황이었는데요. 이에 따라 제작사는 이월 십육일 전후 시점이 아니라 이 불참 결정을 이지훈에게 사전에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은 이달 초였다고 합니다. 결국 개인적인 사유를 전면에 내세웠지만 갑질 논란에 대한 여론과 이지훈과 조윤정 대표 간의 갈등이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문제였는데요. 관계자들에게 알아보니까 이 불참 결정에 대해서 당사자인 이지훈 씨는 무척이나 억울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신이 처음으로 주연을 맡았던 작품에서 조연으로 밀렸고 제작 발표에도 참여할 수 없게 된 배우. 이 결과만을 놓고 봤을 때는 분명 억울한 부분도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어떤 문제가 발단이 돼서 이 지경까지 왔는지, 그리고 본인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상처를 받는 사람들은 없는지, 남 탓을 할 게 아니라 본인을 다시 한번 돌아볼 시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